자, 이거 시청자 리뷰 영상인데 스탠입니다. 스탠이고 지금 캐릭터는 화염 트랩씬, 뭐 불 트랩씬 요렇게 얘기하죠. 요게 생각보다 재밌고 그 다음에 뭐 1인방 기준으로 사냥이 매우 쉽죠. 그냥 덫만 깔아주면 알아서 1인방 기준 그냥 쓸려나가니까 살짝 용딘과 비슷하게 아재 세팅이기도 해요. 편해요. 덫만 깔아주면 되니까. 방금 또 풀방을 돌아봤는데 풀방에서는 이제 죽파도 좀 깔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콩알탄도 좀 써줘야 되고 이거 화염장력 써줘야 돼가지고 조금 더 손이 더 많이 가지만 우리가 뭐 평소에 풀방 돌 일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풀방도 어느 정도 잘 돌 수 있다. 자, 일단은 스탯을 봅시다. 캐릭터 레벨은 93이고 힘은 지금 좀 높게 잡혔는데 이게 보통 우리가 힘은 아이템 차용치까지인데 모노크 차용치가 156이니까 156까지 많이 맞추거든요. 지금 여기 말씀하신 걸로는 햇불 딸 때를 생각해가지고 지금 명구를 햇불 딸 때 낀다고 하네요. 번개저항이 좀 떨어지니까. 그래가지고 명구를 끼면은 지금 딱 156이 떨어지죠. 그래서 명굴 기준으로 지금 156을 맞춘 거예요. 나는 만약에 햇불 상관없고 그냥 수수만 쭉 낄 거다 그러면은 힘을 좀 더 낮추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기본 수치가 70이니까 좀 한 어느 정도 한 4, 50 정도 투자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민첩은 무기로 페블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페블의 민첩 요구치가 136이거든요. 그래서 136에 맞춘 상태입니다. 나머지는 다 활력에 투자를 했고 그 다음에 마력은 하나도 찍지 않았죠. 그리고 지금 저항력 보시다시피 엄청 빠방합니다. 네, 지금 흐리기를 키지 않은데도 화염저항이랑 뭐 번개저항 다 수치가 깔끔하게 다 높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고급 통계 딱 보시면은 매차는 한 217 정도 나오고 요거는 수수 외에 뭐 참으로 좀 챙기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전 속도는 50인데 이거는 제가 목걸이랑 다시 좀 설명드릴게요. 현재는 50이니까 12프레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나머지 뭐 그렇게 중량이 없고 화염 기술 피해는 30%고 적의 확각은 73% 들어가고 있더라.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을 봅시다. 자, 무기는 페블 6솥에다가 확각줄 6개를 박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적의 화염저항 깎기가 지금 30% 잡혀있고 화염 기술 피해가 30% 잡혀있죠. 요거 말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일반적으로 종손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종손은 확각이 23%인가? 그 다음에 화염 기술 피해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종손보다는 이렇게 페블에다가 6소켓 확각줄을 박는 게 훨씬 더 화염 데미지도 그렇고 더 딜이 더 잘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게 덫을 까는 거는 공속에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최대 프레임이 9프레임이 최고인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페블 기준으로 암살자가 덫을 깔 때는 폭발진 속도 3레벨 이상이면은 공속 하나도 없어도 최고 프레임 9프레임이 도달합니다. 폭발진 속도 레벨이 기본적으로 한 10레벨 이상 찍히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방어구에서 공속을 하나도 안 챙겨도 풀 프레임이 나오고 있더라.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갑옷은 수수께끼 써가지고 모든 기술 플러스 2 챙기고 텔포 때문에 기동성도 챙기고 뭐 매찬도 챙길 수 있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투구는 꺼져가는 불빛 써가지고 화염기술 플러스 3을 챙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적의 화염저항 깎기가 15%가 최고치거든요. 으뜸이기 때문에 최대 확각을 15%까지 챙길 수 있더라. 방패는 확각이 붙어있는 불사조가 최고겠죠. 그래서 불사조를 사용해서 적의 화염저항 깎기를 28% 정도 더 챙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속저를 통해서 피랑 마나를 시체를 통해서 어느 정도 흡수를 시키니까 생존에도 도움을 주겠죠. 장갑은 마수 장갑을 사용했어요. 마수가 화염기술 플러스 1이 있기 때문에 이 화염기술이 이 덫에, 이 화염장렬과 불의 파동, 이 지옥불, 요게 화염기술이잖아요. 요거의 스킬 레벨을 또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갑은 마수 장갑이 제일 좋겠죠. 시원속도도 챙기고 뭐 깨알같이 마나 재생도 챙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벨트는 수액 벨트를 사용해가지고 모든 기술 플러스 1을 챙기고, 그 다음에 시원속도 20% 챙길 수가 있고, 신발은 레어 부츠를 썼는데 30달러에 번개장이랑 그 다음에 화염장, 독장이 붙어있는 레지 부츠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목걸이는 지금 마라 목걸이 사용해가지고 스킬도 챙기고 저항력도 좀 이렇게 챙기도록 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시전속도 프레임을 좀 더 높이고 싶다. 시전속도 현재 50이잖아요. 50이기 때문에 12프레임인데 패캐를 15만 더 챙겨도 11프레임까지 갈 수 있거든요. 65패캐. 그래서 내가 한 단계 프레임을 더 높이고 싶으면은 목걸이를 15패캐 이상 붙어있는 그런 크렘 목걸이를 쓰면은 한 프레임이 더 올라가겠죠. 요것도 참고적으로 아시면 좋고, 그 다음에 반지 안쪽은 칠흑서리를 사용했어요. 요거는 빙결 안됨 때문에 사용했습니다. 아무래도 빙결이 걸려버리면은 더 설치 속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차피 공속에 영향을 받는 거니까 빙결이 안 걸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칠흑서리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은 시원속도 챙기고, 그 다음에 힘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저항력 붙어 있는 요런 패캐 레지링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합으로는 크리스탈 소집 664짜리 요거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소환용 용어 모노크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벤에는 메인딜이 화염딜이니까 화염파괴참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거대참은 전부 다 더 스킬의 피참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기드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참은 모조의 매찬참 이렇게 다 사용하고 있는데, 그 매찬이 7%가 어떻습니까? 비쌀 수 있기 때문에 6%짜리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그렇게 다 사용하고 있네. 그 다음에 햇불이랑 애니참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을 봅시다. 자, 스킬은 무술쪽은 당연히 하나도 안 찍고, 그림자 단련은 폭발력 속도까지 타기 위해서 손톱 숙련 하나, 폭발력 속도 하나 이렇게 탔습니다. 나머지는 다 안 탔어요. 흐리기도 지금 저항력 빠방하니까 굳이 흐리기까지 탈 필요도 없겠죠. 그림자 망토도 선택적으로 쓸 수는 있는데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뭐 효율이 뭐 그렇게 좋지 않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지금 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이 이제 덫이니까 덫 쪽을 봐야 되겠죠. 덫 쪽은 일단은 죽음의 파수까지 라인을 쭉 탔고, 그 다음에 여기 지옥불 파동까지 탄 다음에 메인딜은 불의 파동과 이 지옥불 파동이거든요. 그래서 불의 파동 만땅 찍고, 그 다음에 지옥불 파동도 만땅을 찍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빨콩 화염장렬, 이게 흔히 빨콩이라고 얘기하거든요. 화염장렬도 만땅을 찍었습니다. 이게 다 보시면은 불의 파동과 이 지옥불 파동이 다 시너지가 다 엮여 있어가지고 이 세 다 만땅을 찍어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신 것처럼 번개주기 파수기랑 번개 파수기 요것도 지금 만땅을 찍으셨는데, 이걸로 물어보니까 이 화염장렬을 우리가 보스전이란지 풀방에서 좀 써줘야 되는데 여기에 시너지가 번개주기 파수기랑 번개 파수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화염장렬의 데미지를 좀 더 높여주기 위해서 요거 두 가지도 만땅을 찍었더라. 그리고 우리가 죽음의 파수기를 시체 폭발을 좀 잘 활용해서 이것도 하나 정도 찍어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레벨업을 하면은 감정 그물도 지금 시너지가 화염장렬 시너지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감정 그물 아마 찍을 것 같네요. 자, 용병을 봅시다. 자, 용병은 이막 용병을 사용했고, 어차피 지금 기도까지는 필요 없겠죠. 왜냐면은 불사조가 있기 때문에 피마나를 또 어느 정도 또 수급을 하고 있으니까 기도를 쓰지 않고 여기서는 신성한 빙결 용병을 썼어요. 신성한 빙결 용병을 쓰니까 주변에 적들을 얼려주기 때문에 생존에도 좀 도움이 되고, 그래가지고 신성한 빙결 쓰는 게 좀 좋다고 합니다. 잼민이라든지 그런 몹들을 상당히 좀 좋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무기는 당연히 화염이 주딜이니까 착각을 좀 더 넣어주기 위해서 무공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공을 사용했기 때문에 텔포를 적절히 잘 써주면서 몹들 앞에 용병 무공을 잘 뿌려주면 딜이 더 들어가겠죠. 그래서 용병 컨트롤이 좀 필요한데 제가 해보니까 1인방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고 뭐 다인방 좀 가면은 용병 컨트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갑옷은 명굴 갑옷을 사용해가지고 모든 기술 플러스 2가 여기에 또 신성한 빙결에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피흡이 있기 때문에 용병 생존율에 또 도움을 받겠죠. 그리고 모든 장력도 있고, 그 다음에 투구는 치료 뚜껑을 사용해가지고 정화를 통해서 저주의 지속시간을 빨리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다. 일단 카생부터 먼저 가면은 함성을 이렇게 지르고, 그 다음에 폭발력 속도를 키고, 자, 일단 화염장렬 콩알탄 데미지 7700 정도 뜨고, 지옥불 파동은 9100 정도 뜨고, 여기 갖다 댔을 때는 1500 정도 뜨네요. 1500 정도. 자, 1인방에서는 그냥 불의 파동만 깔아줘도 그냥 사냥이 잘 돼요. 이렇게 그냥 쓸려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따로 뭐 컨트롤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뭐 심심하면 주파 한번 깔아주고, 그 다음에 또 심심하면 또 콩알탄도 날려주고, 1인방에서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깔아주면은 딜이 팍팍 들어가죠. 이렇게 뭐 심심하면 콩알탄 날려주고, 이런 식으로.
자, 디아는 지옥불 파동을 깔아주면 되죠. 이렇게 지옥불 파동. 이거는 뭐 콩알탄 날려줘도 되는데 1인방은 콩알탄 안 날려주고 그냥 지옥불 파동만 해도 충분히 잡아요. 이렇게 쭉 피 쫙 깎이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덧만 깔아주면 알아서 삭제가 되겠죠. 심심하면 콩알탄 날려주시고 이렇게 그냥 삭제되죠. <laughs> 자, 그냥 뭐 나오자마자 그냥 지워지죠. 딜이 화염들이 진짜 상당해요. 자, 여기서는 지옥불 파동을 딱 깔아주면은 될 것 같아요. 지옥불 파동. 그 다음에 콩알탄 날려주면은 그냥 뭐 바로 그냥 순삭이죠. 자, 처음에는 일단은 덫을 먼저 이렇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빨콩 날리면서 시체가 생성되면은 죽파를 이렇게 깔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빨콩을 써줘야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덫을 깔아놓고 폭발의 속도를 빨콩을 써주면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함성을 한번 다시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3뉴스. 오우! 오, 이거 용병 죽는 거 아니야? 자, 풀방 디아입니다. 디아 잡을 때는 이거 뭐더라, 이름 뭐더라, 지옥불 파동. 요거 깔아주시면 되죠. 지옥불 파동. 그 다음에 여전히 이렇게 빨콩을 써주면 됩니다. 뭐 잘 잡죠. 이렇게 풀방 디아도 뭐 거뜬히 잘 잡습니다.